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실이 발견되곤 합니다. 전통에 쌓여 있거나 우리가 따르도록 교육받은 목소리에서 항상 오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국경을 넘어 문화 너머의 낯선 사람을 통해 진실이 다가옵니다. 너무나 정직하고 부인할 수 없는 경험을 통해서 말이죠. 그것은 여러분의 영혼 속 깊은 곳에서 잠자고 있던 무언가를 일깨웁니다. 자신만의 신성한 이야기에 뿌리내린 땅에서 자란 학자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린 시절부터 역사, 철학, 신학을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가 세상 앞에 서서 명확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힌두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영원한 진리로 향하는 유일한 참된 길이라고 말한다고 상상해보세요. 누군가 그에게 그렇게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이 인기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개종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깨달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호기심에서 시작하여 깨어남으로 끝난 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다른 세상에서 온 누군가가 사나타나 다르마 안에서 너무나 깊은 무언가를 발견하여 그의 영적 나침반 전체를 변화시켰을 때 우리는 멈춰서서 귀 기울입니다. 그것은 이 진리가 단 하나의 민족이나 한 곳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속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는 무엇을 느꼈을까요? 그토록 강력하고 부인할 수 없었던 것은 무엇이었기에 그가 힌두교를 유일한 진리라고 불렀을까요? 함께 그 깨달음 속으로 걸어가 봅시다. 때로는 가장 강력한 진리가 가장 예상치 못한 근원에서 옵니다. 여러분의 문화, 여러분의 신앙, 여러분의 배경에 속하지 않는 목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그것은 여러분의 영혼에 직접적으로 말을 겁니다. 이스라엘 학자가 세상 앞에 서서 많은 이들을 멈추게 하고 되돌아보게 하고 종교, 진리, 삶의 목적 자체에 대해 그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 말을 했을 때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인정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군중을 기쁘게 하려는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경전, 역사, 언어, 정신 연구에 몰두해온 영혼이었습니다. 세상의 성전을 읽고 전통과 이성을 모두 겪었으며 깊이 질문하고 의심과 씨름하며 많은 영적인 우물을 맛본 구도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마침내 만족감을 느낀 곳은 광대한 힌두교의 바다였습니다. 확신이 아닌 깨어남을 느꼈습니다. 그는 믿음을 강요하지 않고 경험을 초대하는 진리에 대해 말했습니다.
위협하지 않고 해방시키는 철학에 대해 말했습니다. 신을 배타적인 존재로 규정하지 않고 모든 존재, 모든 나무, 모든 생각, 모든 호흡 속에서 신성을 드러내는 종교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는 영혼이 영원하고 카르마가 책임을 가르치고 다르마가 목적을 인도하고 마야가 자아를 겸손하게 만들고 모크샤가 여러분을 본향으로 인도하는 삶의 방식을 묘사했습니다. 그는 설교자로서가 아니라 그것을 느낀 사람으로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세상 밖에 누군가가 이것이 그들이 발견한 가장 깊은 진리라고 말할 때 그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모든 마음 속에 속삭여진 고대의 무언가, 진리는 어느 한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이에게 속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의 뿌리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무언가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힌두교에서 새로운 믿음이 아닌 우주의 원래 리듬을 발견하는 것이었습니다. 두려움이 아닌 자유에 기반한 믿음, 정복이 아닌 의식의 길, 따르라고 요구하지 않고 알라고 요구하는 영적인 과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앎, 영혼 수준의 앎이 그로 하여금 힌두교가 유일한 참된 길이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분리시키지 않고 통합하기 때문입니다. 강요하지 않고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마음뿐만 아니라 영혼에도 말을 걸기 때문입니다. 신이 광대하고 무한하고 형체가 없고 동시에 개인적일 수 있도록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는 모든 구도자가 환영받습니다. 그래서 그가 자신의 진리를 공유했을 때 그것은 우월성의 선언이 아니라 발견의 축하, 사나타나 다르마가 신에 대해 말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신과 하나가 되는지를 보여준다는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것을 명확하게 볼 때 그들이 어디에서 왔든 여러분은 무언가를 깨닫습니다. 영혼은 진실을 느낄 때 압니다. 수많은 땅, 수많은 경전, 수많은 삶의 질문을 헤쳐온 영혼이 마침내 진리 안에서 안식을 찾는 순간이 옵니다. 제한하는 진리, 이것만이 옳고 다른 것은 아니라고 말하는 진리가 아니라 열리고 확장되고 모든 창조물을 포용하고 여전히 더 많은 것을 위한 여지를 남기는 진리입니다. 한 이스라엘 학자가 책이 아니라 종교가 아니라 너무나 광대하고 너무나 고대하고 너무나 영혼을 일깨우는 의식에 이끌렸을 때 바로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의 근본을 흔들었습니다. 그는 승인을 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감동을 주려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깊은 학문적 토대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태어난 땅의 풍부한 유산에 뿌리내린 사람이었습니다. 수세기 동안의 헌신, 질문, 철학으로 가득 찬 곳에서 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년 동안 세계 주요 종교들을 탐구한 후에도 여전히 공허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종교들이 비어 있어서가 아니라 그의 영혼이 아직 전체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힌두교가 찾아왔습니다. 번개처럼 갑작스럽게 극적인 사건 속에서가 아니었습니다. 아침 햇살처럼 부드럽고 빛나고 부인할 수 없이 다가왔습니다. 경전을 연구하면 할수록, 찬트를 들으면 들을수록, 현자들과 침묵 속에 앉아있으면 있을수록 그는 이것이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항상 존재해왔던 무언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단지 오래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문화에 매료된 외부인으로서가 아니라 지혜에 겸손해진 구도자로서 그 가르침에 대해 말했습니다. 우파니샤드에서 그는 독단이 아닌 깊은 질문과 더 깊은 답을 발견했습니다. 바가바드 기타에서 그는 전쟁 이야기가 아닌 영혼과 신성 사이의 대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베다에서 그는 고대 찬트가 아닌 우주의 심장 박동을 들었습니다. 그는 유래에 놀란 것이 아니라 깨달음에 감동했습니다. 그를 끌어들인 것은 힌두교의 진리에 대한 심오한 깊이였습니다. 맹목적으로 믿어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직접 경험해야 할 무언가로서의 진리 말입니다. 신은 하늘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 뒤에, 하늘 안에, 여러분 안에 있는 바로 그 의식이었습니다. 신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호흡, 침묵, 고요함, 내면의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단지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피부를 덮은 영혼이라는 그 생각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힌두교는 궁극적인 진리로 향하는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배타성을 주장하기 때문이 아니라 모든 것을 신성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길, 모든 존재, 모든 요소가 신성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기에는 원죄도 영원한 저주에 대한 두려움도 없습니다. 오직 자아, 신성한 자아로 돌아가는 여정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에게는 그의 영혼이 듣기를 기다려온 진리였습니다. 그는 힌두교가 가르치는 내용뿐만 아니라 그것이 살아가는 방식, 역설을 포용하는 방식, 질문을 초대하는 방식, 시간을 연도가 아닌 유가로 보는 방식, 우주를 한번 창조된 것이 아니라 창조, 보존, 변형의 끝없는 순환 속에서 숨쉬는 것으로 이해하는 방식에 놀랐습니다. 이 진리에는 리듬, 겸손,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학자는 힌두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영적인 과학, 영혼의 지도, 마음의 거울, 마음의 약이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의 지성을 버리라고 요구하지 않고 그 너머로 나아가라고 요구합니다.
여러분의 문화를 포기하라고 강요하지 않고 단순히 모든 문화가 신성의 표현이라는 진실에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해줍니다. 벌하지 않고 카르마를 통해 정화합니다. 다르마를 통해, 깨달음을 통해, 사랑을 통해 말입니다. 그리고 그가 윤회의 굴레로부터의 해방인 모크샤에 대해 말했을 때 그것은 삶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가장 높은 목적, 명확하게 보고 자유롭게 사는 것, 진정으로 여러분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에 대한 깨어남이었습니다. 그는 힌두교에서 온전해질 수 있는 허락, 경계 없이 영적일 수 있는 허락, 죄책감 없이 명상하고 두려움 없이 질문하고 조건 없이 예배할 수 있는 허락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에게 그의 고국조차 줄 수 없었던 집과 같은 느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의 뿌리를 대체해서가 아니라 그의 근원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되도록 예정되었던 모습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것이 진리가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분열시키지 않고 통합합니다. 마음을 닫지 않고 영혼을 확장합니다. 그래서 그가 힌두교가 궁극적인 진리로 향하는 열쇠를 쥐고 있다고 말했을 때 그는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려 한 것이 아니라 극적인 주장을 한 것이 아니라 살았던 경험, 영혼의 인식, 수많은 문을 지나 마침내 항상 열려 있었던 문을 발견했을 때만 오는 조용한 기쁨을 공유한 것입니다. 진실은 항상 시끄러운 것은 아닙니다. 항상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깊은 진리가 가장 오래된 것, 항상 거기에 조용히 기다리고 있던 것, 여러분이 준비될 때를 기다리던 것입니다. 그리고 준비가 되면 누군가가 여러분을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느끼고 압니다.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 존재의 핵심에서 말입니다. 그것이 그가 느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의 말이 중요한 것입니다. 단지 그의 말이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영혼들이 지금 깨어나고 있는 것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시간보다 오래된 지혜, 독단보다 강한 빛, 믿음보다 깊은 평화, 그리고 어느 한 민족, 어느 한 예언자, 어느 한 권의 책이 아니라 볼 준비가 된 모든 이에게 속하는 진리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면 여러분은 결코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여정이 있고 우리를 선택하는 여정이 있습니다. 전통 때문에 걷는 길이 있고 우리 안에 너무나 고대의 무언가를 일깨우는 길이 있습니다. 마치 수많은 삶을 거쳐 그 길을 향해 걸어온 듯한 느낌을 주는 길입니다.
이것은 비행기 티켓이나 지도로 시작되는 여정이 아닙니다. 마음보다 깊은 곳, 심장보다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속삭임, 질문, 갈망으로 시작되는 여정입니다. 영혼 자체로부터의 갈망입니다. 이스라엘 학자가 자신을 발견한 여정, 학문과 연구와 영적 수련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언자, 기도, 수세기 동안의 헌신으로 알려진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고대 거리를 걸으며 자랐고 신성한 언어를 배웠고 하나의 진리, 하나의 길, 하나의 약속을 믿었던 세대들의 메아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풍부한 전통 속에서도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그는 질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항에서 비롯된 질문이 아니라 탐구에서 비롯된 질문이었습니다. 의심이 아니라 갈망이었습니다. 불안함이 아니라 더 많은 무언가가 아직 발견되지 않은 무언가가 있다는 조용한 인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속삭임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를 새로운 종교로 이끈 것이 아니라 자신 속 더 깊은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여정은 그를 경전과 철학, 동양과 서양, 침묵과 고독을 거쳐 결국 바나라시로 이끌었습니다. 빛과 불과 해방의 신성한 도시, 수천 년 동안 갠지스 강둑에 서 있었던 도시, 시간이 멈추고 영혼이 귀 기울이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바나라시에서 그는 단순히 의식을 목격한 것이 아니라 기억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이 아닌 은혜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소음이 아닌 헌신으로 삶을 축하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도시의 리듬은 단순히 문화적인 것이 아니라 우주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듬 속에서 그는 자신이 오랫동안 찾아왔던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변화시킨 철학에 대해 큰 선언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세포에 울려 퍼지는 부드러운 진리로 말했습니다. 영혼은 영원하고 삶은 단 한 번의 순간이 아니라 배움과 깨어남의 광대한 여정이며 신은 멀리 있는 지배자가 아니라 내면의 빛이며 세상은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로 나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기를 기다리는 신성한 의식의 유희라는 믿음 말입니다. 신학의 구조에서 다르마의 흐름까지, 심판에 대한 두려움에서 카르마의 자유까지, 죄의 무거움에서 해방의 가벼움까지 말입니다. 이 새로운 이해 속에서 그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했던 자신의 본 모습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온 곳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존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자신의 영혼의 더 깊은 부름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힌두교는 이름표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개종에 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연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근원과의 연결, 자신과의 연결, 진리와의 연결 말입니다. 그는 힌두교에서 몇 안 되는 전통만이 제공하는 자유를 발견했습니다. 질문하고, 탐구하고, 명상하고, 봉사하고, 국경 없이 사랑할 수 있는 자유 말입니다. 그것은 그의 지성을 환영했지만 그 너머로 그를 초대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실천법을 제공했지만 맹목적인 믿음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모든 호흡이 기도가 될 수 있고, 모든 행위가 봉사가 될 수 있고, 모든 존재가 신성할 수 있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신성함이 책, 이름, 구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강물 속에서, 하늘에서, 찬트 사이의 침묵 속에서, 변형의 불 속에서, 영혼의 고요함 속에서 어디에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믿음의 변화가 아니라 정체성의 재탄생, 진리에 대한 부드러운 항복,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포용하는 진리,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진리, 나를 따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찾으라고 말하는 진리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바나라시로, 하나의 신성한 공간에서 다른 신성한 공간으로 이 학자는 자신의 과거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영원한 무언가의 문턱에 이르도록 이끌어준 것에 대한 깊은 감사함을 가지고 갔습니다. 광대하고 고대하며 현재 순간 속에 살아있는 무언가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자신의 여정에 대해 말할 때 그것은 자부심이 아니라 겸손함입니다. 영혼은 진실을 발견했을 때 자랑하지 않고 고개를 숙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거기에 있었던 빛, 번역이 필요 없는 빛, 어느 한 종교에 속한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 안에 살아있는 빛, 우리가 외부에서 찾는 것을 멈추고 내면에서 깨어나기 시작할 때 가장 밝게 빛나는 빛에 고개 숙이는 것입니다. 때로는 진실이 더 이상 침묵 속에 갇혀 있을 수 없는 순간이 옵니다. 평생을 연구하고, 비교하고, 기도하고, 질문해온 영혼이 마침내 자신의 마음을 활짝 열고 세상이 듣기에는 준비되지 않았지만 깊이 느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을 말하는 순간이 옵니다.